뾰로로로롱 뾰로로롱 피하고. 일로와 이 새끼들아. 어딜 나 하나 잡겠다고 그렇게 머릿수를. Quadra kill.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야, 끌었다. 잡자. 잡았구.
블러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본 스킨 불편하다고요? 아, 그럼 스킨 사주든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말하면 진짜 사준단 말이야. 사오지 마세요. 장난입니다. 예, 장난은 장난으로. 지금 미드가 야스오고, 얘들 왜 이렇게 퍼즐 맞추기처럼 해놨냐? 야, 야, 애쉬 서포 맞는 거야? 잠깐만요. 단축키 이거 잠깐만. 카메라 제어. 일, 이, 삼, 사, 오. 됐다. 타코야키 타코야키. 가는 척하면서 뒤로 빠지고. 와, 맞다. 얘 이 스킬 찍었지 아까. 너 왜 이 스킬이냐? 뒤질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나 스펠 없구나. 미안해요 형. 너 왜 이 스킬 찍었냐? 생각이 없어? 파밍하지 마라. 허락 받고 먹어라. 응, 안 끌령. 어이 어이, 미니언이 먹고 싶나? 먹고 싶으면 허락 받고 먹어. 요즘 그런, 그런 시대라고 아시겠어요? 야, 이거 어떻게 끌었노? 어, 모시카시대 님 혹시 천재? 잉, 도망가고 여기서 오징어 좀 캐먹고 있을게요. 한 대, 두 대, 대포 챙기고 한 대, 두 대. 이 새끼 일로와.
얘 왜 스킬을 안 쓰냐? 너 스킬을 쓸 줄 몰라? 너네 집에 키보드 큐더블유이알 없어? 있네. 너 내 말 들리니? 내가 왜 뭐라고 하니까 스킬 써? 내 말소리가 들려? 너의 목소리가
학살 중
아, 들려. One, two, three.
적을
아씨, 이거 저만 있으면 이거 잡는 건데. 이게 나야 빠둠빠 두비두밤을 시전하셨습니다. 아, 내 정신 좀 봐. 님들 미안해요. 노래 틀어놓고 하고 있었네. 미안. 어쩐지 시끄럽더라. 정신이 없더라. 너 앞으로 나와서 하나만 더 먹으면 뒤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진다고 했지? 어? 야, 이 새끼야.
아군이
누가 먹으래? 누가 먹으래요? 어? 저 그러면은 내가 마음이 아파요. 똑당해요. 똑당해. 아시겠어요? 야, 이 친구 노텔. <laughs> 아, 일로 안 먹었어? 안 먹었구나? 어, 뭐 그럴 수 있어. 음. 아니, 에코는 자꾸 밑에 있고 이 친구는 혼자서 씨에스 자꾸 욕심내잖아. 이 욕심은, 욕심이랑 감정은 초창기에 다 잘 다스려야 돼. 욕심이 자꾸자꾸 부풀어가지고 커지면은 본인도 주체 못할 그런 일들을 해버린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욕심이라는 거는 잘 다스려야 돼요. 초창기 때, 어? 잘 이 케어를 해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일로 와. 평 큐? 어, 그, 그, 그렇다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 약간 나도 좀 헷갈린다? 메롱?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딱대, 이 새끼야. 딱대, 딱대. 딱대, 이 새끼야. 딱대. 어딜, 어딜 티모 앞에서 씨에스 먹으려고.
이거 좀 따가울 거야.
따란따란.
오! 전쟁이야. 어우. 아, 맞다. 이거 없어지는 걸로 바뀌었지. 일라오이 한번 패치되고 나서 성능 되게 좋아지는 챔프로 다시 바뀌었었는데. 재평가 받았었는데 일라오이. 티모님 난이도 하로 부탁합니다. <laughs> 아, 난이도 하로 해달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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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불러, 에코. 그 친구 부르는 거야, 힘들 때는. 많이 힘들 때는 친구 불러서 친구랑 같이 죽는 거야. 음. 그 내 방송 와서 내, 야, 너 내 방송 듣고 있냐? 타코야키야? 내 방송 와서 도네이션 만 원만 하면은 내가 살려줄게. <laughs> 만 원만 하면 내가 살려줄게. 잘 듣고 있지? 자꾸 치지 마라. 뒤진다. 보고 있다고? 진짜 보고 있어? 아이, 깜짝이야. 꿀무지님이잖아. 아, 나 <laughs> 닉네임 파란색이라서 안 보인다니까? 진짜 보고 있는 줄 알았잖아. 음, 얘 밖으로 좀 당겨서 나오게 해야겠다. 나오면은 죽여버려야지.
움직여라!
움직였어. 움직였어. 어떡할 건데 이제? 어? 너 스킬 다 빠지면은 씨에스 어떻게 먹을 건데? 그는 왜 선글라스를 보지 않는가? 오늘은 뭔가 눈 아파서요. 예. 오늘은 뭔가 좀 눈 아파서. 앞에 조명이 있으니까 눈이 부셔. 하, 어쩌면은 캠에 비치는 내 미모가 너무 빛이 나서랄까? 음, 뭐 문제 있어요? 아, 야, 씨, 야, 뭔 미니언 혼자서 버섯을 다 처먹냐? 넌 이제 좆됐다. 아싸, 피했고? 아, 평타한테 안 날라갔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저 와드 아끼지 말걸 그랬다. 그지? <clears throat> 에코 와서 이거 접시 던질 것 같지 않아 왠지? 깜짝이야. 진짜 접시 던지네. 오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내가 저거 따면, 따면 얼마? 따면 얼마? 집까지 마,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그 계속 쫓아오다가 뒤질 수도 있다. 왜 내가 살려줬을 때 기회를 그렇게 갖다 버리시는 건지 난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미니언 너무 세다. 근데 결국엔 내가 이득을 본다. 음. 꾸역꾸역 이득을 보는 남자 양거북. 짜증나게 한 대 때릴까? 아니, 집 갔다 올게요. 이천오백 원 있네요. 이천오백 원 있다 나는. 어, 이 친구는 텔 빠졌고. 근데 나 이미 삼 킬 먹었기 때문에 뭐 이 친구 급하게 안 따봐도 돼요. 어. 급하게 안 잡아도 돼. 굳이 급하게 잡을 필요가 있을까? 어. 제 와드 하나만 삽시다. 네, 와드 안 아껴야겠다. 얘 와드 아끼려다가 방금 여기서 평타를 한 다섯 대를 못 때렸어요. 얘 와드는 제 기능을 항상 해야 돼. 어. 이 르블랑은 뭐하냐 여기서? 어. 뭐야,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삼 일 이별했다고? 가자. 저 친구를 기리는 그런 의미를 담아 타코야키를 바칩니다. 마음 아픈 친구가 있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너 좆됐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 뭐하냐? <laughs> 저 뭐, 뭐, 뭐니? <laughs> 뭐 W로 돌아가려고 했냐?
제압되었습니다.
어, 더블 채팅 컨텐츠는 뭐예요? 더블 채팅 컨텐츠는 뭐하는 컨텐츠야? 새로 나왔어요? 트위치? <clears throat> 이별을 해본 적이 없다고요? 와, 십오지네. 그럼 몇, 도대체 몇 명 사귀었어요? 지금 몇 명이랑 같이 있는 거예요? 아이나비님. 어쩐지 그 아이나비 그 음성 변경 기능이 여자 목소리가 A, B, C, D 몇 명이 좀 있더라고. 어. 채팅이 두 개씩 나온다고요? 채팅이 두 개씩 나온다고? 잠깐만. 두 개씩 나와? 어디? 어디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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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는데? 아, 개인 문제야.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를 나한테 공유하는 거는 음, 제화도 하나 더 있어. 습작기야. 뒤진다 너 그러다가. 제화도 부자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어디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서 애들이 어, 왜 맞았넹? 왜 맞았넹? 전쟁이야. 어우, 오징어 지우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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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고.
전장의 지배자.
<laughs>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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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자친구가 그, 그 전설 알아요? 여자친구는 그 이 시국 호우 그 지난 지가 언젠데. <laughs> 그 여자친구에 대한 전설이 있어요. 여자친구는 누구에게나 다 있대요. 근데 이제 그거를 발견하는 사람이 있고 못 발견하는 사람이 있는데, 못 발견하는 사람들은 찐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녕. <laughs> 난 찐따라고 해. <laughs> 만나서 반가워. 아유, 씨부럴.
이런 천하의 씨발놈을 봤나.
이런 천하의 개새끼를 봤나.
네, 뭐 그런 거예요, 인생이. 네, 너무 너무 뭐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여러분. 알겠죠? 이거 하나에다가 이거 하나에다가. 여친이 미생물이라고요? 약간 현미, 현미경 데이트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어. 여친이 미생물이면은 뭐 현미경 데이트하면 딱 좋네. 밀착 데이트. 어. 평생 여자친구만을 자세하게 바라볼 수 있는, 좀 더 깊이 바라볼 수 있는, 크, 깊이 있는 연애 질입니다. 여자친구랑 싸우면은 페브리즈 하나 들고 가고. 아, 딱 좋네. 음.
이거 좀 따가울 거야.
여자친구가 말을 안 들으면은 그 세스코 전화하면 되거든요. 예.
완료.
뭔 느낌인지 알죠? 미생물도 같이 처리되긴 하겠죠, 아마? Yes, 박멸.
움직여라.
앙 개꿀. 앙 개꿀. 앙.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것도 잡을까? 타코야키도 잡을까? 가자. 가자, 타코야키로. 나머진 정리해라. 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
또로로로로로롱 또로로로롱 또로로롱 뾰로로로로로롱 뾰로로롱 뾰로로로로롱 뾰로로롱 뾰로로롱 뾰로로로로롱. 여러분들 어때요? 스이브레 내가 맨날 맨날 본캐에서 진짜 미친놈들 만나다가 내가 미친놈들 만나면서 이길 것도 못 이기고 그러니까 내가 못하는 것 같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어때? 조금만 낮은 계정, 조금만 부계정 파면은 어? 그냥 another level. 응? 어, 물음표가 끊이질 않는 물음표 폭포수. 그냥 갈고리 폭포수예요. 아시겠죠? 그냥 내가 으! 으! 하면은 그냥 쫄잖아. 어? 우우우우우 쫄잖아. 바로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어때? 응? 응? 아, 내가, 내가 갈고리 프론티어였어? 아, 에코 새끼도 한번 잡아야 되는데.
전설의 출현.
너 뭐하냐? 궁 반응 못하죠? <clears throat> 뾰로로로롱 뾰로로롱 피하고. 일로와 이 새끼들아. 어딜 나 하나 잡겠다고 그렇게 머릿수를. Quadra kill 지려버렸어! 쫙! 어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laughs> 아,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뾰로로로롱 뾰로로롱 뾰로로로로롱. 아. <laughs> 아, 야, 내, 야, 나 방금 에코가 먹었지. 에코가 나 잡았지. 에코 새끼 뭐 같냐. 잠깐만요, 이거 내 이거 가면은 쟤네들 좋아 죽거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빠빠빠바 뚜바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거기 있는 거 다 한다. 음, 이즈리얼 무시하고. 너 자꾸 나 때리다가 너 뒤진다. 나 지금 너 일부러 안 잡는 거다. 난 블루 먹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top 이 차 아직 안 밀었구나. 짜란 짜란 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소 매드무비 보여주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까비. 아이, <laughs> 서렌 나왔어.
승리.
승리! 타코야키 존나 패는 법. 와, 나 육천삼백 원 받았네? <laughs> 양티모씨 너무 잘하시는데. 봐봐, another level이라니까? 응? 야, 올명예 받았다, 야. <laughs> 올명예 받았다, 야. <laughs> 양거북티비. <clears throat> 질량 당연히 일 등. 야, 일라오이 욕설 리포트 하자. <laughs> 아, 이럴 때 깔끔하게. 음. 다음 편으로 갑시다. 출동!
Here comes the bass.